장아찌 한 가지면 반찬 걱정이 훅 줄어들죠. 고기 먹을 때도 좋고 전이랑 먹을 때도 좋은 양파장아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양파는 반으로 잘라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최대한 얇게 어슷 썰어 준비해주세요. 청양고추와 양파는 한 곳에 담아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냄비에 물, 진간장, 설탕 모두 담아준 뒤 센 불에서 끓여요. 설탕이 잘 녹을 수 있도록 끓어오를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불을 꺼주고 식초와 맛술 추가해 맛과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불을 끈 상태에서 추가해 잘 섞어주세요. 내열요리 반찬통에 양파고추 담아주고 뜨거운 간장물 바로 부어주세요. 노름돌이나 접시로 푹 잠기도록 눌러주고 뚜껑 닫고 실온에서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보관해 두시면 맛이 딱 좋아요. 양파의 단맛과 청양고추의 칼칼함이 딱 균형을 잡아줘 고기 먹을 때 느끼함을 훨씬 잘 잡아줘요. 장아찌 완성 기념 삼겹살 파티 시작할게요. 다른 거 필요 없이 양파 고추장아찌 한 가지면 끝내주는 아는 맛이 무서운 이 맛. 맛있게 드세요.